자욱히 끼어 있습니다. 선수들의 집중력이 승부의 향방을 결정지을 것 같은 오늘 경기입니다. 이순철 위원 안녕하십니까?
제가 경기 전에 양팀 감독들을 만나봤는데요. 오늘
볼이나요? 스트라이크. 아, 잘 골라내네요. 볼입니다. 볼입니다. 아, 배트 살짝 벗어납니다. 스윙.
투수가 타자 헛스윙을 유도하는 능력이 좋은데요.
스트라이크를 살짝 걸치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방망이가 확 돌았습니다. 스윙입니다. 그렇죠. 따라가지 못합니다. 스윙.
스윙이 너무 커요. 노리는 공이었던 것 같은데요.
정면 공입니다. 좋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안타가 나옵니다. 쳐냅니다. 안타.
이런 공까지 쳐내면 투수 입장에서는 던질 곳이 없죠.
좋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좌중간으로 깨끗하게 뻗어가는 안타입니다.
투수 공을 제대로 받아치고 있어요.
볼, 볼입니다. 잘 맞았는데요. 공은 센터 쪽으로 날아갑니다. 수비수 플라이볼 처리했습니다. 타자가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기다리네요. 스트라이크. 멀리 날아갑니다. 깨끗한 안타입니다.
이 선수 타석에서 집중력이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좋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일 홀 길게 타자가 꽉 차는 공 타자 손을 못 댑니다. 스트라이크. 일 강습 타구 잡아냅니다. 일 루에서 아웃. 파울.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피처 밸런스가 참 좋네요.
타석에는 에이로드.
최고라는 수식어가 제일 잘 어울리는 알렉스 로드리게스 선수입니다. 한때는 유격수였지만 이제는 삼루수로서 공수 양면에서 거의 완벽에 가까운 활약을 펼치는 선수죠. 얼마 전 양키스로 옮기면서
쳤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잡아냅니다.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중견수, 중견수 쪽입니다. 수비수 플라이볼 처리합니다. 아, 배트가 느려요. 스윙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자, 넘어갑니까? 넘어갑니까? 넘어갑니다. 홈런!
정말 힘이 장사네요. 배끝에 걸릴 것 같은데 그게 넘어가네요.
볼, 볼입니다. 아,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아, 잘 맞았는데요. 자, 넘어가나요? 넘어가나요? 넘어갑니다. 홈런!
아, 이 투수 이번 공은 좀 아쉬워요. 이렇게 승부를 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이루수 강습. 일 홀 길게.
쳤습니다. 파울. 쭉 뻗어나가는 공. 여기서 안타가 터집니다. 안타.
이런 스윙을 해야 되는 겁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투수가 이루 짝 펴주는 공. 아웃, 아웃, 아웃 됩니다. 웨이팅 사인인가요? 스트라이크입니다. 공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공격 받습니다. 이동해서 잘 잡아냈습니다. 아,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살짝 빠지는 공, 볼입니다. 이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배트가 느려요. 스윙입니다.
두뇌 피칭을 할 줄 아는 선수네요.
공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 볼. 이루수 강습 타구 잡아냅니다. 이루수 아웃. 네, 타자 몸을 풀고 있군요.
이번 타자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파울. 맞습니다. 잘 맞은 공. 수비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킵니다. 이걸로 치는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이 공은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입니다. 쭉 뻗어나가는 공. 깨끗한 우전 안타입니다.
투수공을 제대로 받아치고 있어요.
아, 이 공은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입니다. 웨이팅 사인인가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느린 공을 예상했군요. 삼진 아웃.
스윙이 저래서는 공을 맞출 수가 없습니다.
너무 빠른데요. 스윙. 이쪽 봤습니다. 중견수가 잡았습니다. 띄우는 공이 공이 아닌 모양이군요. 스트라이크. 왼쪽 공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스트라이크 선언됩니다. 쭉 뻗어나가는 공. 수비수가 잘 잡아냅니다. 볼, 볼입니다. 이루수 쪽 총알 같은 타구. 일로 쭉 꽂습니다. 네, 타자 목을 풀고 있군요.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
아, 이걸로 치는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수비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킵니다. 타자 눈빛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전투가 홈런을 쳤어요. 투수는 로케이션이 상당히 중요하겠죠.
쳤습니다. 삼 루 삼루수가 안전하게 잡습니다. 아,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쭉 뻗어나가는 공. 다이빙 캐치.
수비의 교과서를 보는 것 같네요. 기본기가 아주 훌륭합니다.
쳤습니다. 이번 건 파울 같은데요. 삼진 아웃.
두뇌 피칭을 할 줄 아는 선수네요.
아, 이 공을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이번 건 파울이군요. 쳤습니다. 유격수 쪽으로 흐르는 공. 일루 킥 아웃. 빠졌습니다. 볼, 볼입니다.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볼, 볼입니다. 쳤습니다. 그러나 파울 지역 멀리 날아갑니다. 좌익수 뜬 공 잡아냈습니다. 아웃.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존을 살짝 걸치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파울. 쳤습니다. 삼 유간 수비수가 투수 일, 루 아웃입니다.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멀리 날아갑니다. 우익수 뜬 공 잡아냅니다. 아웃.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타자 컨디션이 참 좋군요. 저 볼을 다 골라내는군요. 쳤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우익수가 안전하게 잡았습니다. 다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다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정말 대단하군요. 공을 기다리는군요. 공을 기다리는군요. 볼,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는데요. 쭉 뻗어나가는 공! 안타, 안타! 절묘하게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투수 너무 의식하지 않아도 됩니다. 자기 공은 괜찮았어요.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타자 배트가 무디군요. 스윙. 볼, 볼입니다. 쳤습니다. 이건 파울입니다. 쭉 뻗어나가는 공! 수비수 플라이볼 처리합니다. 던졌습니다. 볼, 볼입니다. 볼입니다. 세.
정말 중요한 시점에 도루가 나왔습니다.
아, 이 공을 예상했군요. 삼진 아웃.
삼진을 당하더라도 자기 스윙 가져가야죠.
쳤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안타!
스윙이 참 부드럽고 좋습니다. 하체를 활용할 줄 아네요.
스트라이크 존과는 거리가 있네요. 볼입니다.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삼 루 쪽 초에 아, 저 공을 잡아내는군요.
자, 이렇게 되면 경기는 점점 알 수가 없어지는데요.
쳤습니다. 일 루수와 이 루 사이 흐르는 공. 이 루 아웃! 타자 몸을 풀고 있습니다.
이 선수 오늘 참 몸이 가벼워 보이네요.
절묘한 공입니다. 너무 조심하는군요. 볼이에요. 볼입니다. 이걸 기다리는군요. 쭉 뻗어나가는 공. 좌익수가 잡을 수 없습니다. 안타입니다.
이런 안타는 투수를 힘들게 하는 안타거든요.
아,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타자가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볼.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이로써 주말 같은 타구. 이루 아웃입니다. 아, 여기서 아웃카운트가 두 개가 연속해서 나옵니다.
자기 스윙을 하지 못하니까 저러는 겁니다.
입니다. 삼루수, 삼루수가 잡아 아웃입니다. 아웃. 아깝습니다. 벗어났습니다. 스트라이크 공을 보냅니다. 너무 조심하는군요. 볼이에요. 볼입니다. 쳤습니다. 그러나 파울 지역. 유간 삼루수가 삼루수 일 아웃입니다. 아웃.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이 루로 송구. 이 루에서 일 루. 타자 몸을 풀고 있습니다.
아, 오늘 타격감이 아주
주자 달립니다. 주자 홈을 실패합니다. 타자 눈빛이 매섭습니다.
배트에 잘 맞는데요. 시간이 좀 안 따라주네요.
치질 못하는군요. 스윙입니다.
투수가 타자를 압도하는 공.
타자 타석에 들어서는데요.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돼.
쭉 뻗어나가는 공 잡아냅니다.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안타, 안타.
역시 배팅 센스가 있죠. 쳐내네요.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아, 오늘 타격감이 아주 좋습니다.
쳤습니다. 이건 파울입니다. 아, 저런 공을 골라내는군요. 볼입니다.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이 루 쪽 흐르는 공 잡아냅니다. 일 루 주에서 아웃! 타자 몸을 풀고 있습니다.
배트에 잘 맞는데요. 시간이 좀 안 따라주네요.
쳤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우익수가 잡았습니다. 쳤습니다. 유격수 초알 잡아냅니다. 스트라이크 들어간 주인공 스트라이크. 볼, 볼입니다. 기다리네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유격수 쪽으로 흐르는 공. 일루 일루 아웃! 타자 타석에 들어서는데요. 아, 여기서 리베라 선수를 기용하는군요.
양키스의 수호신 마리아노 리베라. 구십 년대 후반 양키스 삼 연패의 주역이죠.
아, 파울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센터 쪽, 센터 쪽 안타입니다. 안타.
저는 손맛은 아는데요. 함영재 캐스터는 아세요?
확 돌았습니다. 스윙입니다. 절묘한 공입니다. 삼진 공 세 개로 타자를 요리합니다. 오늘 삼 타수 삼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앞타석 때의 감을 그대로 유지할 줄 알아야 됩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수비수 플라이볼 처리했습니다. 아웃 이 사 주자는 일 루, 투수는 타자만 신경 쓰면 됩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중견수 뜬 공 잡아냅니다. 타자 눈빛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아, 오늘 감이 아주 좋습니다.
스트라이크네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잘 맞은 공! 잡아냅니다. 오늘 삼 타수 이 안타입니다.
이 타자 이번 타석에서도 뭔가 보여줄 것 같은데요.
스트라이크 존에 걸치는 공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높게 뜨는 공. 수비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킵니다. 파울인데요. 스트라이크 존에 살짝 걸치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이건 파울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플라이볼 처리했습니다. 타자 눈빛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아, 이걸 놓치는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예측은 잘했지만 맞추질 못합니다. 스윙. 삼진 공 세 개로 타자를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쳤습니다. 이번 건 파울 같은데요. 쳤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정중앙 중견수가 잡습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안타입니다. 안타.
이 타자 집중력이 상당히 좋은데요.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늘 연습 때는 감이 상당히 좋아 보였어요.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이 공이 아닌 모양이군요. 스트라이크. 타이밍을 못 맞춥니다. 스윙.
이 투수 이번 공은 참 좋네요.
타자 눈빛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아, 저런 공을 골라내는군요. 볼입니다. 웨이팅 사인인가요? 스트라이크입니다. 공을 기다리는군요. 쳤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감 안타입니다. 정확히 배트에 맞춘 타구입니다. 안타.
이런 안타는 투수를 힘들게 하는 안타거든요.
이로써 삼 루로 송구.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스트라이크존을 살짝 걸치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존을 살짝 걸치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파울라인 벗어납니다. 쳤습니다. 일, 이 루간 가릅니까? 오늘 경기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laughs> 경기가 끝나긴 끝나네요. 진 팀도